경북 의성의 한 방앗간에서 사십 대 여성이 이십팔 세 남자 사장을 추행한 사건이 발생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사십 대 여성은 조현병을 앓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도 심신미약이나 심신상실로 인해 판단 능력이 미흡하거나 없는 정도인지는 별도로 법원에서 판단을 하게 되겠지요. 당시 경찰을 불렀는데 경찰은 가해자가 완전 정상은 아닌 것 같다. 성별이 바뀌었다 보니 처벌이 낮아질 수 있다. 남자가 한 것과 여자가 한 것은 조금은 다를 수 있다. 라고 했다고 해요. 현실에서는 그런 면, 즉 여성의 처벌이 더 약한 점이 조금은 있어 보이긴 하는데요. 일선 담당 경찰관이 다짜고짜 그런 말을 하는 것은 상당히 부적절해 보이기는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경북 의성의 한 방앗간에서 사십 대 여성이 이십팔 세 남자 사장을 추행한 사건이 발생했어요. 그런데 합의를 언급하면서 사십 대 여성의 남편이 한 말이 또 엉뚱하긴 합니다. 중년 여성과 남편이 피해자를 찾아와 합의를 요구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십팔 세의 방앗간 사장은 얼마를 부를 줄 알고 합의를 원하느냐 라고 묻자 사십 대 여성의 남편은 인심 써서 천만 원을 주겠다 고 했답니다. 보통 강제추행의 합의금으로는 별로 많은 금액은 아니고요. 합의금은 사실 사건에 따라 경제력에 따라 천차만별이긴 해요. 다만 인심을 쓴다 라는 표현이 참 부적절해 보이긴 합니다. 경찰관의 말처럼 남성은 추행을 당해도 별것 아니라는 생각을 전제로 하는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상속 사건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특별수익입니다. 특별수익은 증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며느리에게 증여한 것이 아들에게 증여한 것과 동일시할 수 있는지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이 며느리에 대한 증여로 보느냐, 아들에 대한 증여로 보느냐에 따라 결론이 달라지거든요. 서울고등법원은 상속인의 배우자가 증여를 받은 경우 실질적으로 그 상속인에게 직접 증여된 것과 다르지 않다고 인정될 경우에는 상속인의 배우자에게 이루어진 증여도 특별수익으로서 고려할 수 있다는 판시를 했고요. 이는 같은 취지의 대법원 판례에 따른 것이기도 해요. 구체적인 사안은 다음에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며느리에게 증여한 것이 아들에게 증여한 것과 동일시할 수 있는지 설명드리고 있었어요. 서울고등법원은 아들과 며느리는 법률상 부부로서 증여 당시 동거하면서 경제적 공동생활체를 이루고 있었고, 피상속인이 며느리에게 자신의 전체 재산 중 약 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부동산 중 절반을 증여할 만한 특별한 사정이 존재하지 않는다.
절반씩 증여한 것은 절세 등을 염두에 둔 것으로 보이고 따라서 아들에게 직접 증여된 것과 다르지 않다고 보여 아들의 특별수익 및 유류분의 기초재산에 포함된다 라고 설시했어요. 그래서 실제 사건에서는 아들 측은 일. 며느리에게 준 재산은 얼마 안 된다는 주장, 이 아들은 속칭 망나니 같았는데 며느리가 너무 잘해서 진짜 며느리를 보고 재산을 준 것이라는 주장 등을 하게 되겠지요. 며느리에게 준 손편지가 증거로 제출된 적도 있었어요. 법률신문에 몇 달 전에 난 기사를 설명드려 봐요. 약정금 분쟁으로 일 심과 항소심에서 엇갈린 판결을 받아 갑은 대법원에 상고했어요. 갑은 어느 날 대법원에서 선고기일 통지를 받았어요. 그런데 다섯 시간 후에 기일 변경 통지를 받았고 약 한 시간 후에 무언가 발송되었다는 통지를 받았는데 심리 불속행 결정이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이는 실무관 즉 말단 직원의 실수였더라고요. 원래 심리 불속행으로 처리될 것인데 잘못해서 선고기일이 통지되자 그 기일을 변경하고 심리 불속행 결정을 보낸 것이었어요. 사실 이런 실수는 잘 일어나지 않는 것이긴 해요. 갑은 천국에서 지옥을 왔다 갔다 한 것이에요.